보릿고개라는 노래 그걸로 한번 해드리고 슬슬 한번 가봅시다. 이제 저희들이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고 하는 것보다도 저희 이제 식구들이 저 새끼들 지금 봐봐요. 다 저러고 앉아있잖아. 저러고 앉아있으면 뭐해? 뭐 빨리 불어먹어야지. 솔직히 그렇잖아. 아름이 방금 나와가지고 돈 많이 벌어갔죠. 나도 지금 해가지고 이렇게 벌어갔는데 안 하는 새끼들은 가만히 있으면 똑같이 나눠 먹으면 열받아요, 안 받아? 열받아. 자, <laughs> 그럼 나 이 노래 하나만 하고 저기 야 아름아, 너는 조금 전에 했으니까 너는 저기 딴 새끼들 나올 때 같이 나와. 알았지? 자, 한번 가봅시다. 보릿고개 음악! 참 이게 큐 하는 사람들은 진짜 엿장수를 많이 본 사람들이야 진짜. 아니 시키지도 않았는데 어쩜 그렇게 잘해? 자, 좌우지간에 한번 가볼게요. 음악! 가자! 올려! 자! 역시 그지들은 이렇게 디스코 된 거 이런 거를 불러야 돼. 자! 가을이가 못 돌려는 허리가 내가 얼마나 잘 돌아가는지. 아싸! 예! 좋다! 아야 뛰지 마라 배꺼지나 가슴 시린 보릿고개길 주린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조금 높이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예! 어머님 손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필이 걷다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예! 좋다! 야, 씨발, 이거 이러고 북치고 장구치려면 아예 치지 마. 씨발, 웃어. 그래, 웃어. 아야, 꾸지 마라 배꺼지나 가슴 시린 보릿고개길 주린 때 자꾸 무당 받아신 배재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소. 적은 먹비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 정갈게 어머님 손을 잊고 살았던 악마는 보일 고개여 불필이 덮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불필이 덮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통곡이었소. 차렷 경례. 네네. 아이고. 근데 저기 우리 식구들이 여기 앞에 앉아 있으니까 꽉 차게 보인다. 참 좋다. 내가 지금 안경을 안 껴 있어가지고 다들 예뻐 보이네. 자, 그러면은 야, 신나는 걸로 한번 하게. 사나이의 눈구녕 아니면 남자라는 이유로 둘 중에 아무거나 좋아. 그거 하나 부르고 그 다음에 저기 야, 북장구 앞에다가 세팅 좀 해놔. 달마야. 그렇지. 그리고 야, 아름아, 여자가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남자들이 하게 냅둬. 그 좀 약하게 보여야지. 그럼 가을아, 가을아, 야, 야, 이 씨발, 야. 아니, 우리 저 아름이보다는 가을이가 조금 나이가 조금 더 있어요. 근데 왜냐면 나이가 좀 더 먹어야지 이게 보청기를 끼는데, 사실은 제가 오늘 솔직히 얘기하는데 우리 가을이가 지금 보청기를 끼고 일합니다. 야, 라이야, 저기 가을이 보청기 좀 볼륨 좀 높여줘. 잘 안 들리는 것 같다. 내가 몇 번을 불렀는데 대꾸를 안 하잖아. 좀 올려, 좀. 볼륨 좀 올려. <laughs> 가을아! 들려, 이제? 잘 들려. 그렇지. 이게 좀 웃어. 왜 어저께 저기 한번 저 어디 갔다 오고 나서 왜 얼굴이 왜 그래? 그늘 지었어. 어? 남자한테 차였어? 아, 할아버지한테? 그 저기 사람이 그러는 거야. 남자를 한번 만나면 또 헤어짐이 있고 그러는 거야. 응. 그리고 멀리 가서 찾지 마. 옆에 있잖아. 잘생긴 사람. 닮아.
얼마 좋아. 그리고 깠어. 응, 괜찮아. 자, 노래 하나만 더 하고 저희 식구들이 싹 나와갖고 북장구를 한번 신나게 한번 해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계시는 분들이 박수를 좀 많이 쳐주시고 소리도 많이 질러주시고 그래야 이 소생들이 금방 흥분이 돼갖고 막 진짜 원맨쇼도 하고 그럽니다. 뭔 그지들이 원맨쇼를 한다고 하면은 다 뻥인 줄 아는데 진짜 해요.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하긴 요즘에 거짓말도 못해. 유튜브에서 다 나와. 근데 서울에서 부산까지 2시간 반 만에 내려가는 기차가 무슨 기차? 택시야? <laughs> 택시. 근데 솔직히 다른 저기 어디냐 창원 거기보다는 낫네. 왜냐면은 멀쩡한 생기신 분이 내가 똑같이 물으니까 손을 번쩍 들더라고. 예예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SKT라고 그러더라고. 급해서 그렇지. 서울에서 부산까지 2시간 반 만에 내려가는 기차가 KTX 소리가 어떻게 나냐. 용산에서 딱 출발하면 이렇게 납니다. 네, 이렇게 내가 아이고 씨발 어지러 죽겠네. 내가 이렇게 싹 해드릴게. 막 오토바이 소리, 헬리콥터 소리 내가 다 내드릴게. 자, 음악 준비됐지? 그걸 한번 가봅시다. 다 같이! 아니 내가 음악 하면요, 음악 하면 도둑질도 씨발 손발이 맞아야지 해보고. 자, 음악 가자! 자, 이런 음악이 나올 때는 박수를 어떻게 치냐? 이렇게 치면 돼. 누구나 속아서 세상을 살면서도 말 못한 사연 숨기고 살아도 나 역시 그런저런 슬픔을 간직하고 당신 나의 멍하니 서 있네. 예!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라는 느낌으로 울어보고 싶네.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예! 좋다! 저마다 천리들 사랑을 하면서도 쓰라린 이별 숨기고 있어도 아우 씨발 완전히 개판이다. 당신도 그런저런 방법 있겠지만 내 앞에서 미소를 짓네. 예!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라니 남자라는 입으로 묻어두고 지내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언제 한번 그런 날 볼까요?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울어볼라니 남자라는 입으로 묻어두고 지내 그 세월이 너무 길어요. 야, 아직까지 녹슬지 않았네? 네네. 아니, 우리가 진짜 몇 년 만에 보는 거예요? 10년? 10년? 아니, 근데 뭘 얼굴에다가 뭐 했나 봐? 아, 그렇지. 야, 많이 이뻐졌네, 진짜. 어허, 이런 거 자꾸 안 주셔도 되는데. 아니, 그러다가 집구석에 다 거들라면 어떡하시려고? 아, 그래요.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신청곡 뭐예요? 아, 인생길 나그네 길. 나훈아 씨 노래. 야, 씨발, 큰일 났다. 나 그거 모르는데. <laughs> 자. 아니, 진짜로 나 한 번도 안 불러봤는데, 들어보기는 들어봤어요. 근데, 네. 아, 나 이런 거, 방금 딴 거예요? 아, 먹었어? 아, 그래? 혹시 뭐 여기다가 뭐 타지 않았죠? 왜냐면은 저희들이 그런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이렇게 음료수를 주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하면서 먹었는데, 이상하게 자꾸 막 잠이 오고 그러더라고. 근데 깜빡 잠들었는데 눈 떠보니까 여관이야. 근데, 아니, 여관까지는 좋아요. 근데 이 밑에를 이렇게 보니까 씨발 다 벗겨져 있어. 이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년이 나 따먹었어. 근데 혹시 그럴까봐. 응. 야, 가면서, 야, 라이야, 네가 먼저 먹어봐. 이게 좀, 잠깐만, 이게 좀 안 타긴 안 탔겠지?
비아그라라는데.
이게 좀?
자, 그러면 <laughs> 진짜 나이다 진짜로. 응. 그러면 이제 저희들이 내가 인생길 나그네길 그거 이제 하나 내가 불러드리고 저희들이 북치고 장구치고 한번 해보자. 왜냐면은 저희들도 매일 불렀던 것만 부르고 진짜 안 불렀던 거는 잘 안 부르는데 갑자기 이제 인생길 나그네길 이제 그걸 신청하라니까 엄청 당황스럽네. 그래도 받은 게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이걸 안 받았으면 안 벌어줄 텐데 받았기 때문에 내가 불러줘야 돼요. 내가 야, 그리고 저기 준비들 해. 야, 근데 난 사람들이 왜 이렇게 웃는가 봤더니만 나도 진짜 야, 저 새끼들 진짜 거지 같다 진짜. 야, <laughs> 그 사람들이 여기서 이렇게 보고 이렇게 웃는 이유가 다 있어요. 자, 인생길 나그네길 한번 가봅시다. 음악 좋아. 야, 진짜 처음 부르는데 한번 될지 모르겠네. 내가 잘 부르면 나는 진짜 가수의 소질이 있는 거야. 산악길 한번 나서 고향의 마을 살 수 있나. 젊어서 한때라면 고생을 살자. 부모님 쓰라 떠나 이 못난 자식 눈보라 지는 길이 끝이 없어도 일곱 번 쓰러져도 일어설 테다. 나그네 길 인생길. 내가 생각해도 참 여기 이게 아까운 놈이다 진짜로. 내가 춤도 얼마나 잘 추는데. 봐봐. 나 여태까지 5일 동안 행사를 하면서 사람이 제일 많다. 산악길 어디 손길 속아서만 살 수 있나. 진실한 사랑 앞에 목숨을 걸자. 불같은 젊은 가슴 피가 뛰는데 무슨 일 못할 소냐, 못 잊을 소냐. 하늘이 뚫어져도 솟아날 테다. 나는 내 길 이 새길. 나 진짜로 나 처음 불렀는데 어떻게 들을만 하셨어요? 네. 아주 뭐 보태도 크지고 잘한. 에? 네네, 고마워요. 진짜로 저희들이 여기 우리 수원 각설이 아줌마 팬들이 와서 그런 게 아니라 분위기 진짜 죽인다. 내가 조금 전에 얘기했죠. 진짜 저희들이 5일 동안 행사를 하면서 사람이 제일 많아요. 그 이제 앞전에는 알만하죠? 왜냐면 원래가 여기에 사람이 많았었는데 비가 와서 그래요. 아이고, 뭐 이렇게 자꾸 주셔요. 진짜로. 네, 고마워요. 네, 네? 네네. 아, 난 좀. 예? 아, 남양주에서 여기까지? 아유, 뭔 지랄 났다고 여기까지 왔어요. 네. 네, 아주 감사합니다. 네. 아, 남양주면은 그 구리도 괜찮고 그러는데. 네, 예, 예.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예. 야, 내가 노래를 잘 부르긴 잘 부르는가 보다. 예, 좌우지간에 노래는 이제 조금 있다가, 왜냐면 요즘에 추억 같은 노래 또 좋은 노래들이 엄청 많아. 그렇기 때문에 노래는 우리 식구들이 다 잘 불러요. 다 잘 부르기 때문에 먼저 북치고 장구치고 한번 신나게 한번 먼저 가볼게요. 저희들이 2시에 나와가지고 진짜 북치고 장구치고 여럿이 함께 난타 치는 거는 지금 처음으로 치는 거예요. 지금 몇 시간째? 야, 일단은 나이 앞으로. 그렇지. 그 다음에 보람이 앞으로. 그 다음에 아름이 앞으로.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내가 한번 하고.
그렇지. 야, 어디 가면서 봐. 야, 어떻게 나이 한 살이라도 어린 애가 더 인기가 있어야 되는데 왜 네가 나이 많은 애가 더 인기가, 어? 그렇지. 응, 옆에 붙으래. 그렇지. 이제 저희들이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계시는 분들이 다 알다시피 요즘 각설이들이 나이들이 지금 많아요. 왜냐면 쉽게 말하면 58년들이 이제 많이 있고, 그 다음에 거의 이제 시은, 초기 그런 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제 저희들이 뭔 얘기를 하냐면은 앞으로 이제 이렇게 넷이 저 달마까지 이렇게 넷이 젊은 사람끼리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러면은 확 뒤집어. 왜냐면은 일단은 싱싱한 것들이 막 뛰고 그래야지 더 보기가 좋지. 나이 먹은 사람들이 헬렐레 이렇게 하면은 좋겠어요? 야, 우리가 앞으로 넷이서 다니자. 달마까지 끼워줘가지고. 그러면은 진짜 대한민국 각설이는 다 잡을 것 같아. 그러면 얘가 경력이 9개월. 네가 몇 년? 18년. 야, 그냥 18 이렇게 해라, 이렇게. 갑자기 또 여자한테 18년 그러니까. 나 욕한 거 아니에요. 얘 경력 얘기한 거예요. 네가 18년. 응. 네가
7년 6개월 3일 3시간 20분.
뭐라고?
7년 6개월 3일 3시간
<laughs> 7년 6개월 3일 3시간 20분 됐어. 엄청 오래됐다. 그러면 내가 이제 24년. 24년 됐으니까 내가 얘네들 데리고 다니면은 자동으로 내가 뭐가 돼요? 그렇지, 단장이. 내가 엿장수 하면서 단장이라도 한번 해봐야지. 그래, 네 부단장 해. 야, 너는 총무해. 우리가 할 거 다 하자고. 네가 총무. 야, 너는 운전기사 해. 응.
삼식이 형!
자, 어?
28년 된 거 아니야? 품바 생활?
뭐?
28년 된 거 아니냐고.
아, 28년 된 거 아니냐고? 내 씨발 나이가 몇 살인데 지라고. 자, 아니 이 형은 꼭 저 말 한마디 할 때마다 이렇게 욕을 먹어. 형이 집구석이 어디라 그랬지?
조합인데 배가 고프다 보니까 욕을 먹어야 살아.
씨발 꼭 삼천포로 빠지고 지랄이야. 아니 집구석이 어디냐니까 무슨 배때기 얘기하고 있어. 형, 아, 조암에서 오셨구나.
조암 좋아.
근데 왜 매일 혼자 오셔?
집구석 결단났어.
아, 집구석 절단 났어? 나이스. 자, 남자가 진짜 이게 집안의 기둥인데 이렇게 무게가 이렇게 있어야 돼. 근데 집에 사모님 계시죠?
36개.
어?
36개.
36개. 아, 그러니까 집구석 나갔다고? 왜?
밤일을 하도 못.
아, 밤일을 못 해가지고. 씨발, 그거 자랑이라고 얘기하고 있어.
아, 여기서 한번 해주라고? 왜 여기는 다 가부들이에요? 어? 다 가부들이요? 아가씨 손 들어봐, 솔직히. 씨발, 아이고, 참. 자, <laughs> 아가씨라면 다 손들어. 자, 한번 가봅시다. 난타로, 신나는 음악으로 한번 가보게. 일단은 월드컵송으로 한번 가게. 신나게. 다 같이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다 아시는 노래입니다. 대한민국! 그렇지. 참 좋다. 이렇게 한번 이제 가게. 자, 준비됐지? 다른 사람은 내가 다 믿는데 저 새끼는 내가 못 믿어. 어? 준비됐어? 진짜로? 좀 웃으면서 대답해, 새끼야. 자, 한번 가봅시다. 음악 준비됐으면 스타트! 출발!
전사들이 나간다 함께.
힘을 모아 하나로 뭉쳐서 기상을 높여라.
전사들이 나간다 함께.
잘해요? 잘한다고 생각하시면 다시 한번 박수. 분위기 좋아, 찬스! 그러면, 야, 근데 벌써 5일 동안 하고 있는데 이렇게 손발이 안 맞아갖고 어떻게 해요? 지금부터 강남 스타일 하면은 벌써 막 이렇게 박수가 나오고 그래야 되는데, 야, 이러기 때문에 이 각설이 문화가 아직까지 멀었다고 합니다. 진짜. 아니, 솔직히 그냥 잘 나가는 가수가 자, 이번에는 귀여운 여인 하겠습니다. 딱 이러면은 와! 막 이러는데 우리 각설이는 그렇지도 않아, 지금. 강남 스타일 한번 가봅니다. 진짜 여기 있는 사람들 우리한테 욕 안 처먹으려고 열심히 한다, 진짜. 자, 강남 스타일 준비됐으면 가봅니다. 스타트! 출발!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 그런 반전 있는 여자. 선어해. 낮에는 너만큼 따사로운 그런 선어해. 커피 식기도 전에 원샷 때리는 선어해. 밤이 오면 심장이 터져버리는 선어해. 그런 선어해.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지금부터 끝까지 가볼까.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Hey, sexy lady. 오빤 강남스타일. Hey, sexy lady.
성숙해 보이지만 놀 땐 노는 여자, 이때다 싶으면 묶었던 머리 푸는 여자, 가렸지만 웬만한 노출보다 야한 여자, 그런 감각적인 여자. 나는 선어해. 점잖아 보이지만 놀 땐 노는 선어해. 때가 되면 완전 미쳐버리는 선어해. 근육보다 사상이 울퉁불퉁한 선어해. 그런 선어해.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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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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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 오빤 강남스타일. Hey, sexy lady. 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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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 오빤 강남스타일. Hey, sexy lady. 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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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 뛰는 놈, 그 위에 나는 놈. Baby, baby, 나는 뭘 좀 아는 놈. 뛰는 놈, 그 위에 나는 놈. Baby, baby, 나는 뭘 좀 아는 놈. What I say? 오빤 강남스타일. Hey, sexy lady. 오빤 강남스타일. Hey, sexy lady. 오빤 강남스타일.
자.